안녕하십니까, NANAYA입니다. 이제 우리 프리코네가 이제 1주년, 아니, 8주년을 맞이하면서 이제 또 스토리가 갱신됐고, 그 스토리가 갱신되면서 이제 또 가챠가 갱신돼서 이제 영상 남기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프리코네에 이제 3개가 4개가 있던데, 그 4개 3개 중에서 이제 공주님들 다 나와가지고 이제 활약하는 스토리여가지고, 이번에 그 지오 니블헤임의 바이올레트, 이자나미, 이사나미, 가 나왔네요. 이자나미가 아니고 이사나미야. 비슷한 거 같긴 한데 이자나미나 이사나미나 그게 그거 아닌가? 좀 틀린가? 일본 신화도 헷갈려가지고. 보자. 캐릭 이제 공주님이어가지고 공주님 컨셉 그런 거 같아가지고, 다음에 나올 캐릭터가 어떤 컨셉이 될진 모르겠는데, 공주님도 이제 뭐 여신 쪽이 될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뭐 특수하게 딴 게 될 수도 있고 할 것 같은데, 일단 성능부터 보시면 물리네. 생긴 거는 되게 마법 쓸 것 같이, 예쁘네. 디자인 예쁘게 잘 나왔네. 근데 오. 일단 성능 보면은 오, 뭔가 좀 많다? 뭔가 굉장히 많은데? 오, 물공 데미지 올라가고 물리 마법 공격력 다운과 디버프 해제가 있네. 14기인데? 아니, 야, 디버프 효과 처음인 것 같은데? 내가 알기로. 이제 끝물이 되어간다고 이제 아주 별의별 게 다 나오는구만 기라. 근데 또 전인데, 전이라서 이제 피통 높고 뭐 공격은 제대로 못했지만, 어쨌든 효과가 성능이, 되게 좋아 보여서, 잘 쓸 것 같은 거는 둘째 치고 이제 가챠가 잘 나와줘야지. 단차부터 가겠습니다. 에이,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1월 9일까지가 바이올렛이어가지고 2월 9일까지가, 그 다음에 2월 9일 지나면은 또 가챠 갱신 될 테고, 한 일주일 정도 하겠지? 그리고 또 가챠 갱신 될 테고, 그럼 또 이제 패스가 올 테고. 와, 진짜 절레절레다. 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챠를 굴려야 하는데, 아, 요즘에 전부 다 150 근처 언저리거나 천장이어가지고 좀 불안불안하네요. 우선 10연차. 근데 이번에 뭐 삼성 확정도 없고 뭐 픽업 확률 올라가는 것도 없고 뭐 없네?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뭐 없이 그냥 깡으로 뽑으라 이건데? 으아, 깡으로 뽑을 수야 있긴 하지, 이번 달까지는. 근데 다음 달이 문제인데 큰일 났네. 20연차 갑니다. 아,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나의 스테키나 나카마. 야씨! 시작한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최저 보상을 주냐? 아, 30. 아, 근데 진짜, 아니 내가 8주년 되면은 패키지 겁나 많이 나올 거니까 내가 겁나 패키지 많이 사줄 테니까 좀 빨리 나와주면 안 되나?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어차피 내가 패키지 안 사는 것도 아니고 내가 살만한 건 다 사주는데, 패키지 진짜. 내가 진짜 패키지 알차게 사주는데. 아, 제발 제발. 10번째! 10번째! 아오이. 아오이. 아, 아오이. 시작부터 아주 그냥 좀 빨리 나오는 법이 없네 진짜 요즘에. 40 갑니다. 아이, 아, 근데 진짜 씨. 아, 제발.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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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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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안 나와, 씨. 아, 뭔가 오늘따라 일성이 많이 보이냐. 50 갑니다. 벌써 4분의 1이네. 현재까지 나온 거 삼성 단 하나.
素敵な仲間が増 えますよ。
삼성 확정도 없고. 깡으로 굴리는데. 와우. 반반이네.
반반이네. 그래, 오늘 치킨 먹어야 되겠다. 아, 그건 그거고. 아. 60 갑니다. 아, 근데 좀 나와라. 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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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성! 없네. 아씨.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스테키나 나가면 어디 갔냐? 와, 내 생각에는 1월달에 가챠 굴리면 안 될 것 같아, 나. 요즘에 성공하는 가챠가 단 하나도 없어. 70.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니야, 나오면 제발 하나. 아씨, 두 개는 나와야지. 그래도 다음을 바라보고 좀. 아씨, 설마 또 쿠루미는 아니겠지? <laughs> 아, 왠지 느낌이 좀 그렇더라. 와, 스루미. 이야, 쿠루미만 4개네. 아니, 왠지, 아, 느낌이, 씨. 우와. 진짜 멘탈 박살난다, 진짜. 80 갑니다. 아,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와, 정신 못 차리겠네, 진짜. 도대체 쿠루미는 나한테 뭔 불만이 있는 거야? 성능 안 좋은 건 내 탓이 아니잖아. 내가 안 쓰는 건. 아니, 성능이 좀 좋아야지. 어? 택틱 깎아주는 할아버지들이 깎아서 좀 쓰게 해야지. 아씨, 내 잘못이 아닌데? 어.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래도 절반 이하에서 쇼부 치면은 또, 아, 근데 왜 또 두 번째니? 아, 느낌이 싸한데? 야이씨. 왜 다 머리 짧은 애들만 나오냐? 나 숏컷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 미치겠네, 진짜. 아, 오늘도 100을 넘기는구나.
아, 다음 달에 9일날 가챠 어떻게 채워놓냐? 이거 또, 야, 씨. 제발, 110. 제발, 멈춰! 아, 이것도, 아, 씨. 돌겠네. 이렇게까지 안 나오는 거 보면은 또 150 그 언저리에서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나는 무조건 150까지 가야 하는 거야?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네. 야. 프리코네가 나한테 불만이 좀 많은가? 나 좀 계속 질러준다 생각하는데? 130이면은
素敵な仲間 が増えま すよ。
아, 리노 때랑 완전 동일한데? 넘었네. 근데 주월도 거의 다 쓴 것 같은데? 두 번 하면 끝이네. 140 갑니다. 아, 삼성이 안 나와. 어, 나왔다. 아, 왠지 이거 나올 것 같은데. 너 그렇지, 씨. 아! 으아!
どんなに暗い水底も私が照らしましょう。
아! 나오긴 했는데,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아. 기어코 140까지 가네. 아이씨. 그러니까 9개만 까면 또 스피어인데. 아씨. 와, 주월 개작살 난다, 진짜. 요즘에 그래도 나름 알차게 계속 계속 들이받고 있는데도 이러네. 환장하겠네, 진짜. 아, 에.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思い出が詰まってるって。いろいろあったけど、振り返るのもいいんじゃない？
어쨌든 뽑긴 뽑았으니까, 아, 해방 연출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죽겠다, 진짜.
17살. 향수 모으기, 독서. 디자인은 예쁘게 잘 나왔는데 인어공주 같은 컨셉인가? 그거랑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 그 용궁에 있는 그 인어공주? 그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 몰라. 씨. 근데 아, 해방연출 보면서 어쨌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죽었다 진짜. 뭐야, 왜 멈춘 줄 알았네. 아, 오, 호호.
どんなに暗い水底も私が照らしましょう。
움직임은 진짜 없다. 아, 움직임은 진짜 없는데 이거 분위기가 되게 예뻐가지고 괜찮긴 하네. 분위기는 예쁘다. 가챠에서만 좀 더 빨리 나왔으면 더 예뻤겠지. 와, 근데 씨. 와, 1월은 진짜 날이 아닌가? 진짜 가챠 개작살나네 진짜. 이렇게까지 완전 산산조각 나는 것도 말달 천장 두 번 쳤지. 이것도 세 번 간 거 150, 160, 130, 140. 와, 쉽지 않네. 슈타르크 천장 망했, 그 프리렌 천장 그거 망했지. 또 뭐 망했냐? 망한 게 워낙 학원 마스도 개처망하고 있는데? 아, 나 다음 달에 학원 마스도 질러야 되네. 아씨. 와. 이번에 연말정산 때 좀 많이 돌려봤나? 미치겠네 진짜. 아, 몰라 씨, 미치겠다. 아, 에이, 어쨌든 8주년 이제 스토리에서 활약할 예정인 바이올렛 뽑았고, 이제 9일에 누가 나올지 모르겠네. 9일에 네피네라 아니면은 그 누구야? 아, 그 공주님 이름 뭐야? 아, 멘탈 나가가지고 기억도 안 나네 갑자기. 아, 그 번개 쓰는 누나. 아, 이름 갑자기 기억 안 나네. 아, 이름 뭐였지? 아, 왜 성우는 기억나냐? 카와세마키? 아, 갑자기 기억 안 나니까.
기억 안 날 때는 나무위키에서 잠깐 찾아보고. 잠깐만요. 프리코네. 아, 라이라엘 맞아. 아, 기억이 안 나가지고. 늙으면 이래요. 예. 어쨌든 네피네라, 라이라엘 둘 중에 하나 나올 것 같고, 또 이제 2월 중순쯤 되면은 또 이제 둘 중에 하나, 안 나온 쪽에 하나 나오고, 2월 말에 패스로 프리코네, 페코리는 나오면은 아마 비슷할 것 같다. 그렇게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그러면은 가챠가 몇 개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또 세 개네. 와, 씨. 이야, 빡세다, 빡세다. 빡센데 뭐 어쩌겠어요. 아, 이거는 내가 진짜 열심히 하기로 한 게임이니까. 그래도 아직 돈 때려 박는 거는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기는 했는데, 패키지도 약간 거르고 있고, 그래도 아직 애정은 많이 살아 있습니다. 8주년 패스 때 좀 좋은 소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 전에 다음 가챠가 있겠지만, 어쨌든 8주년 한번 미리 축하하고, 9일에 가챠 할 때 또 축하하고, 그때는 내 가챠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네, 지금까지 NANAYA 였습니다. 아, 죽겠다 진짜. 멘탈 나간다. 아, 죽겠다. 다음 가챠 때 뵙겠습니다. 아, 바이바이.